신기한 투자입니다. 오늘 분석드릴 종목은 삼성전자인데요. 삼성전자가 애플하고 아주 경쟁사죠. 출하량 기준에서는 삼성전자가 20%로 1위, 애플이 17% 2위, 매출액 기준으로는 애플이 48%, 삼성전자가 17%. 아프리카 국가들 가봉, 가나 뭐 요런 데서는 삼성전자가 점유율이 68% 막 70% 넘는 국가도 있어요. 근데 반면에 일본, 미국에서는 애플이 압도적으로 1등이에요. 예, 밀리죠. 근데 중국이 이제 중국의 휴대폰 자체 회사들이 있죠. 레노바, GT 케사코, 하웨이 폰 저기 폴더 접는 거 나오죠. 중국은 자체 폰들을 밀어붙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점유율이 1.5%밖에 안 돼요. 예. 그리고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최근에 조사한 게 21.5%거든요. 고전 분기에 23%였다가 조금 줄었어요. 코스피 비중은 상당히 더 높죠, 요거보다. 예. 삼성전자 이꼬로 뭐 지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삼성전자에서 제일 궁금한 거는, 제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언제 8만전자 될 거냐 이거죠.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 하면은, 지금 여기서 올랐는데 어디까지 갈 거냐. 예, 두 번째 어디까지 갈 거냐 이런 건데, 삼성전자를 뭐 오늘 사가지고 내일 팔고 단타 치는 분들은 없겠죠. 좀 바보 투자예요. 예. 이거는 진짜 물려도 큰 걱정 없고, 내가 잘못됐을 때 내 아들, 내 자녀에게, 내 손자에게 물려주겠다, 뭐 이런 각오로 하는 종목 아닙니까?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에요, 장기 투자에. 그러면 주봉으로 한번 딱 봅시다. 8만전자부터 얘기 딱 드리면 월봉으로 보면, 오, 8만전자 시간의 문제네요. 갑니다. 지금 요 차트에서는 혹시 뭐 삼성전자를 8만원에 사신 분들, 요때 뭐 10만전자 얘기 나왔죠. 9만원 뚫었을 때 10만전자 못 갔다, 그죠? 현재는 이제 8만전자가 꿈인데요. 8만전자, 8만 5천전자는 월봉상에서 보면 잘 갈 것 같아요. 요 캔들 한 개가 1개월이죠. 그러면은 한 몇 개월 걸릴 거냐? 뭐 최소 5, 6개월 걸립니다.
예. 삼성전자는 요렇게 보고 투자하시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더 짧게는 얼마냐? 자, 주봉을 한번 봐드릴게요. 주봉상에서 딱 보면 박스죠. 요렇게 박스권인데요. 고점은 72,000원에서 3,000원, 저점은 66,000원. 요렇게 고점 저점 요렇게 두 번 찍었죠. 요렇게 한 번 고점 갔다가 저점 찍는 걸 한 개의 마디라고 하거든요. 두 번째 고점 갔다가 저점 갔다가. 요번에도 또 고점 찍고 내려올 거냐 안 내려올 거냐, 요거는 딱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렇게 고점을 찍고 저점을 찍는 한 번의 사이클을 한 마디라고 그래요. 두 번째 저점 찍고 고점 찍고 했죠. 고점 찍고 저점 찍고 이 마디까지 지나갔고요. 현재는 세 번째 마디에 들어섰고요. 언제 이 박스를 돌파하느냐 하면은 3마디에서 4마디 사이에 돌파를 합니다. 대부분 3마디가 제일 많아요. 세 번, 그러니까 두 번 요렇게 딱 그리면 그 다음 돌파가 제일 많고, 점유율이 요게 이제 점유율 2등이에요. 요번에 돌파할 가능성이 조금 있고요. 요번에 돌파 못하면 그 다음 마디 때는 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고점이 73,000원이다, 그죠? 요거는 73,000원, 2,000원, 3,000원 요 렌즈에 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시 한번 녹화를 떠가지고 돌파하니까 홀딩하세요. 아, 꺾이니까 파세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신기한 주식투자 줄여서 신투 10월 프로젝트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9월 달에는 여러분들한테 총 3종목을 추천드려가지고 세 번 다 큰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첫 번째는 시큐레터를 9월 5일날 25,000원 평균 단가 매수해서 9월 6일날 35,000원 바로 다음날 팔았죠. 1박 2일 만에 40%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시큐레터를 한 번 더 추천했는데 9월 14일날 23,000원 매수, 9월 15일날 30,000원 매도. 그래서 수익률은 약 30.1%인데 뭐 상한가죠. 세 번째는 이노시뮬레이션을 9월 8일날 16,500원 추천해서 9월 11일날 20,100원 매도, 수익률은 약 21.5% 상승했는데요. 자, 요것을 표로 만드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고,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추천드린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요거는 문자바다 사이트인데요. 요거는 실제 사이트고요. 여기 보시면 깜빡깜빡하고 오른쪽에 보시면 요렇게 찍는 것마다 색깔 변하는 거 보이시죠? 사진이 아닙니다. 실제 문자 사이트고요. 예, 위에 메뉴도 요렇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보내드린 내역을 딱 들어가면 장문에 요렇게 9월 5일, 8일, 14일 세 번 추천드렸는 게 다 보이시고요. 오른쪽에 500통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한테 문자를 보여드렸고, 시큐레터를 먼저 딱 들어가 보시면은 9월 5일 날 매수가, 목표가, 총 수익은 40% 정도 수익 났는 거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요거를 차트로 딱 보여드리면은 첫 번째 추천드린 날이 요날 지금 동글뱅이 친 자리에서 추천드려가지고 바로 다음날 35,000원 내외 여기서 팔아서 수익률은 약 40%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두 번째 추천드린 날이 요날 요 아래 꼬리 요 돼지꼬리에서 사가지고 다음날 혹은 그 다음날 요렇게 팔아가지고 약 30%. 그래서 시큐레터 한 종목으로 두 번 추천드려서 약 70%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는데요. 두 번째 추천하신 거 내역을 또 들어가 보시면은 시큐레터 9월 14일 날 추천드린 거 다시 들어가면은 나오죠. 예, 요게 사진이나 조작이 아니라 실제로 문자 보내드린 내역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동글뱅이 친 가격에 사가지고 다음날 팔아서 약 30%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세 번째 종목은 이노시뮬레이션. 자, 보시면은 9월 8일 날 오전 11시에 추천드렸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보이시죠? 예, 차트로 딱 보여드리면은 요거는 기법이 약간 다른데요. 요거는 뭐 소위 말하는 눌림목 기법인데, 요렇게 급등한 종목이 눌림을 요렇게 충분히 준 요 자리 아래 꼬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려가지고 급등 수익이 났죠. 예, 약 한 2만원 정도, 1박 2일 정도 걸렸는데요. 예, 다음날 또 팔고 다음날 2만원 위에서 그 다음날 뭐 늦게 파신 분들은 21,000원까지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9월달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시큐레터 2번, 이노시뮬레이션 1번 해서 총 39%, 30%, 21.5%에서 총 한 90% 정도 수익을 보셨는데요. 10월달 또 여러분들 선착순 체험단 모집하고 있으니까 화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기가 현재 궁금한 종목, 뭐 혹은 그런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단순히 참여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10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대박 수익 참여하실 체험단 모집하고 있으니까 신청하셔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